역대상 이 장. 이스라엘의 아들은 르우벤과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과 단과 요셉과 베냐민과 납달리와 갓과 아셀이다. 유다의 아들은 에르와 오난과 셀라이며 이 셋은 가나안 사람 수아의 딸과 유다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이다. 유다의 맏아들 에르는 주님께서 보시기에 악하였으므로 주님께서 그를 죽이셨다. 유다의 며느리 다말과 유다 사이에서는 베레스와 세라가 태어났다. 유다의 아들은 모두 다섯이다. 베레스의 아들은 헤스론과 하물이다. 세라의 아들은 시므리와 에단과 헤만과 갈골과 다라로서 모두 다섯이다. 가르미의 아들은 아길인데 그는 하나님께 전멸시켜 바쳐야 하는 물건 때문에 범죄하여 이스라엘을 고통에 빠뜨린 자다. 에단의 아들은 아사랴이다. 헤스론에게서 태어난 아들은 여라므엘과 람과 글루배이다. 람은 암미나답을 낳고 암미나답은 유다 자손의 지도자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았다. 이새는 그의 맏아들 엘리압과 둘째 아비나답과 셋째 시므아와 넷째 느다엘과 다섯째 랏대와 여섯째 오셈과 일곱째 다윗을 낳았다. 이들의 누이는 스루야와 아비가일이다. 스루야의 아들은 아비새와 요압과 아사엘, 이렇게 셋이다. 아비가일은 아마사를 낳았는데 아마사의 아버지는 이스마엘 사람 예델이다. 헤스론의 아들 갈렙의 그의 아내 아수바와 여리옷에게서 아들을 낳았다. 아수바가 낳은 아들은 예셀과 소밥과 아르돈이다. 아수바가 죽자 갈렙은 또 에브랏과 결혼하였고 에브랏과 갈렙 사이에서는 훌이 태어났다. 훌은 우리를 낳고 우리는 브살렐을 낳았다. 그 뒤에 헤스론은 예순 살에 길르앗의 아버지 마길의 딸에게로 가서 그와 결혼하였다. 그들 사이에서 스굽이 태어났다. 스굽은 야일을 낳았다. 야일은 길르앗 지방의 성읍 스물세 개를 차지하였다. 그러나 그술과 아람이 그낫과 그 주변의 성읍 예순 개와 야일의 마을을 그들에게서 빼앗았다. 이들은 모두 길르앗의 아버지 마길의 자손이다. 헤스론이 갈렙 에브라다에서 죽은 뒤에 그의 아내 아비야는 그의 아들 드고아의 아버지 아스훌을 낳았다. 헤스론의 맏아들 여라므엘의 아들은 맏아들 람과 그 아래로 부나와 오렌과 오셈과 아히야이다. 여라므엘에게 또 다른 아내가 있는데 그의 이름은 아다라이며 오남의 어머니다. 여라므엘의 맏아들 람의 아들은 마아스와 야민과 에겔이다. 오남의 아들은 삼매와 야다이며 삼매의 아들은 나답과 아비술이다. 아비술의 아내 이름은 아비하일이며 아비술과의 사이에서 아빈과 몰릿을 낳았다. 나답의 아들은 셀렛과 압바임이며 셀렛은 아들을 낳지 못하고 죽었다. 압바임의 아들은 이시이고 이시의 아들은 세산이고 세산의 아들은 알래이다.
삼매의 아우 야다의 아들은 예델과 요나단이며, 예델은 아들을 낳지 못하고 죽었다. 요나단의 아들은 벨렛과 사사이다. 이들이 여라므엘의 자손이다. 세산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다. 세산에게는 이집트 사람인 종이 있었는데 그 이름은 야르하이다. 세산이 그의 종 야르하에게 자기 딸을 결혼시켰고 그들 사이에서 앗대가 태어났다. 앗대는 나단을 낳고 나단은 사밧을 낳았다. 사밧은 에블랏을 낳고 에블랏은 오벳을 낳았다. 오벳은 예후를 낳고 예후는 아사랴를 낳았다. 아사랴는 헬레스를 낳고 헬레스는 엘르아사를 낳았다. 엘르아사는 시므새를 낳고 시므새는 살룸을 낳았다. 살룸은 여가마냐를 낳고 여가마냐는 엘리사마를 낳았다. 여라므엘의 아우 갈렙의 맏아들은 메사이며 그는 십의 아버지이고 그의 아들은 마레사이며 헤브론의 아버지이다. 헤브론의 아들은 고라의 답부아와 레겜과 세마이다. 세마는 여로그암의 아버지 라함을 낳고 레겜은 삼매를 낳았다. 삼매의 아들은 마온이며 마온은 벳술의 아버지이다. 갈렙의 첩 에바는 하란과 모사와 가세스를 낳고 하란도 가세스라는 아들을 낳았다. 야대의 아들은 레겜과 요담과 게산과 벨렛과 에바와 사압이다. 갈렙의 첩 마아가는 세벨과 디르하나를 낳고 또 맛만나의 아버지 사압을 낳고 또 막베나와 기브아의 아버지 스와를 낳았다. 갈렙에게는 악사라는 딸이 또 있었다. 갈렙의 자손은 곧 에브라다의 맏아들 훌의 아들인 기럇여아림의 아버지 소발과 베들레헴의 아버지 살마와 벳가델의 아버지 라하렙이다. 기럇여아림의 아버지 소발의 자손은 하로에와 므누호족의 절반이니 기럇여아림족은 이델족과 붓족과 수맛족과 미스라족이다. 이들에게서 소라족과 에스디올족이 나왔다. 살마의 자손은 베들레헴과 느도바족과 아다롯벳 요압과 마하낫족의 절반과 소라족이다. 야베스에 사는 서기관족은 디랏족과 시므아족과 수가족이며 이들이 레갑 가문의 조상 함맛에게서 나온 겐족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